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희생하신 예수 성심. 예수님께서는 성심의 무한하신 사랑 때문에 세상 최고의 지위와 몸과 마음과 생명까지 우리를 위해 희생하셨습니다. 누가 만일 도둑에게 재산을 빼앗기고도 잡힌 도둑을 용서해 줄 뿐 아니라 그에게 자기 재산을 더 주었다면 어느 누가 그 자비롭고 후한 마음을 존경하고 칭송하지 않겠습니까? 그러나 이보다 몇만 배나 더 큰 사랑이신 예수 성심의 자비로움을 묵상해 봅시다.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지옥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무수한 은총도 주셨습니다. 주님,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갚을 수 있습니까? 세라핌 천사의 마음을 가지고 온 우주의 창공과 이 땅의 초목과 해변의 모래와 변함없는 대해의 홍수와 저희가 쓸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주님의 성심을 사랑하고 주님을 현양하기 위하여 모든 것을 다 바친다 해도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저희가 받은 구원의 은총과 믿음의 성소와 영혼의 빛과 죄의 용서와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은혜와 역경에서 인내하는 모든 은총이 모두 다 예수 성심의 은혜이니 성심의 도움 없이 저희는 어떤 선한 일도 할 수 없습니다.
온갖 선과 아름다움의 근원이신 예수 성심, 제 마음의 악을 없애주시고 선으로 채워주소서. 사랑으로 공경받으실 예수 성심, 저희에게 당신께 향한 열정으로 살게 해 주소서. 마음이 선하신 예수 성심, 제 마음을 선하게 해주소서. 마음이 겸손하신 예수 성심, 제 마음도 겸손하게 해주소서. 아멘.